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사업하는 다니엘입니다. 요즘은 베트남에서 틱톡 영상만 보고 제품을 구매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정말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진짜입니다. 특히 Z세대, 밀레니얼 세대는 검색도 안 하고 틱톡 영상 몇 개만 보고 바로 결제합니다. 오늘은 왜 베트남 소비자들이 그렇게 짧은 영상만으로도 구매를 결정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소비 심리와 마케팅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트남 Z세대는 정보형 컨텐츠보다 체험형 컨텐츠를 신뢰합니다. 예를 들어 이 제품 효과 좋아요 같은 설명보다 친구가 써보고 놀란 반응, 사용 전후 피부가 달라진 장면, 이런 게 더 반응이 좋습니다. 틱톡 영상 하나로 이거 나도 써보고 싶다는 감정을 만들어내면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두 번째, 이들은 쇼핑을 검색이 아니라 놀이로 합니다. 뭘 사기 위해 찾는 게 아니라 틱톡을 보다가 어 이거 이쁘네, 이거 찍으면 정말 잘 나오겠다, 이런 감정으로 구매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에선 가격보단 분위기, 기능보단 리액션, 리뷰보다 댓글 반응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한국과 베트남은 소비자 의사결정 과정이 다릅니다. 한국은 검색을 한 뒤 가격 비교를 하고 리뷰를 확인한 다음에 구매를 할지 말지 의사결정을 하는데요. 베트남은 틱톡 시청을 하다가 저장 또는 친구 공유하고 바로 구매까지 이뤄지는 과정입니다. 틱톡 영상에 브랜드 계정이 반응을 잘 해주고 댓글에 정보가 달려있거나 디엠 응답이 빠르면 그게 바로 브랜드 신뢰도가 되는 겁니다. 디엠 응답 속도도 마케팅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 소비자는 광고를 싫어하진 않지만 광고처럼 보이면 바로 넘깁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틱토커가 자연스럽게 브이로그처럼 쓰게 하거나 친구가 써보라 해서 사봤어요 같은 흐름으로 광고 티 안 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정리하자면 틱톡은 베트남 소비자에게 검색창이고 쇼핑몰이고 브랜드 신뢰도 지표입니다. 영상 하나로 이거 써보고 싶다는 감정이 들면 구매까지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베트남 마케팅을 한다면 틱톡 영상을 단순 바이럴 콘텐츠가 아니라 소비자 구매 행동의 중심으로의 전략을 짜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